안녕하세요. 충진회 대표입니다. 아, 오늘 토요일 설 연휴인데, 아, 제가 견사관리 오전에 하고, 아, 점심 먹고 열통서 발급 업무 하다가, 아, 소화도 안 되고 답답해서 평화하고 좀 나왔습니다. 아, 저는 뭐 컴퓨터나 이런 뭐 핸드폰 조작 이런 것도 잘 못합니다. 제가 그냥 뭐 군 출신이기 때문에, 아, 뭐 이거 말도 좀 잘 못하고 <laughs> 그 첨단 장비 이런 거 좀 다루는 게 서툴릅니다. 근데 제가 저 꾸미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저는 하려고 합니다. 아, 제가 뭐 여러분께 전달하고 싶은, 아, 아, 전달 그 내용만 전달하면 되니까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오늘 완전히 초여름 날씨 같습니다. 초여름. 봄 날씨도 아니고, 아, 이게 이상기온이 심각한 그, 어, 환경 문제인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벚꽃인데, 벚꽃이 이렇게 계속 더우면은 꽃이 핍니다. 꽃이 폈다가 이게 눈이나 서리가 오면 또 꽃이 다 떨어집니다. 근데 보면 지금 막 나무가 다 썩었지 않습니까? 이런 것도 좀 이상기온, 어, 문제가 있지 않나. 아니, 소독 방역 같은 것도 잘 하는데, 아, 제가 보은에 온 지가 꽤 됐는데, 아, 이천십이 년도에 내려와갖고, 지금, 아, 한 구 년 정도 됐는데, 이 여기에 꽃 제대로 피는 거를 지금 제대로 한번 못 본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너무 덥습니다. 제가 오늘 굉장히 옷을 가볍게 입고 나왔, 나왔습니다. 근데, 아, 땀이 날 정도로 덥습니다. 예, 들녘에는 지금 트랙터로, 예, 봄 그 농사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쪽 그 보청천이라고 해서, 어, 보은 그 군민들, 어, 식수원입니다. 이쪽에 이제 갈대가 무성한데, 보면 꿩이나 고라니 같은 게 지금 물을 먹고, 야, 양지 바른 그 풀 속에서 자는 그런 애들이 많습니다.
병아야, 좋냐? 병아 좋아? 네, 눈치를 살살 보면서 아주 그냥 똑똑하기가 이럴 데 없습니다. 일로와, 평화. 아, 제가 음, 과거에 그, 어, 조통달 그 선생님께, 어, 개를, 백구를 여명이라는 개를 받아서 오랜 시간 키웠고, 어, 제가 이제 전역 후에 너무 외롭더라고요. 아, 이십육 년이란 기간 동안, 어, 동료들하고, 어, 같이 그 희노애락을 함께 하면서 몸담았던 곳에서 나오고, 어, 뭐 고향이라고 하지만은 뭐 친구도 없고, 부락 주민들은, 어, 어르신들 대부분이고, 제가 이제 뭐 사회복지사로 음악 활동을 해가면서, 아, 그 문화원에서 뭐 색소폰 동호회 이런 거 활동도 하고 했지만은, 음, 아, 많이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아, 진도에 가갖고, 아, 정말 진도에 가면 좋은 개가 있으려니 하고 가서 가자 이제, 아, 진도까지 가갖고 개를 구했는데, 아, 그런 그 마음은 애견인분들이 참, 아, 같은 것 같습니다. 아, 특히 이제, 어, 오십 대 중반, 육십 대, 어, 칠십 대 이렇게 되면은 그 남자들은 어디 의지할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부부 관계도 아무리 음, 어, 금실이 좋다고 해도, 아, 정말 이제 뭐 사랑이다 보다는 정으로 사는 그런 거고, 예, 뭐 가정이라는 울타리 때문에 그냥 붙어 사는 거지. 그리고 또 자식들도 요즘 뭐 한 초등학교만 다녀도 사실 부모하고 같이 안 어울리려고 하는데, 뭐 대학교 다니고 그러면은 뭐 한 달에 한 번 전화 통화하기도 힘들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 애들 뭐 한 열흘에 한 번씩 전화하고 그러는데, 그래도 우리 애들은 다른 애들에 비해서 굉장히 좀 아빠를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좀 깊습니다. 예, 하지만 아, 참 이제 사회에서 어떤 그 직장 뭐 이런 데서 그 밀려나는 듯한 그러한 느낌과 또 한평생 살아가면서 아둥바둥 살고, 어, 가정이라는 것을 지키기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되니까 정말 뭐 쓴물 단물 다 보-, 봐가면서 모든, 어, 역경 다 이겨내면서 참지 않습니까? 그 고통이 참 이루 말할 수 없죠. 이제 보통 이제 사모님하고 저한테 오시면은 예, 개를 분양을 받는 분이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 남자들이 조금 그래도 움켜쥐고 돈이 가지고 있다가 예, 개를 이렇게 분양받고 하지. 야, 뭐 그거, 어? 비싼 게 살라고 하냐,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하고, 예, 하여튼 눈치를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평화야, 일로와. 그래서 이제 주변에 개를 구해서 또 키우다 보면은 성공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이제 뭐 반려생활이라는 게 개가 좋아야지, 아, 행복한데, 이거 뭐 내가 개를 돌보는 건지 개가 나를 돌보는 건지 이거 모를 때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가장 문제가 건강 문제인 것 같습니다. 나이 먹으면은 이 건강이라는 게 내일, 어, 하루를 뭐 기억할 수 없는 그런 건강이지 않습니까? 뭐 어느 분이, 어, 혼자 뭐 사모님은 뭐 자식들 돌본다고 뭐 거기 가 있고, 손자들 손주들 돌본다고 가 있고, 이거 혼자 지내다 보니까 이제 쓰러져서 방치돼서 병원도 못 가고, 요번에 이제 설 때 우리 형도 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밖에 나와서 술 한잔 먹고, 저하고 좀 나이 차이가 많은데 술 먹고 쓰러져 갖고 큰일 날 뻔했다. 근데 이제 뭐 나이 먹으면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되면은 사실 술 먹는 것도 무섭습니다. 그게 에, 건강하고 자신의 신체를 잘 돌봐야 되는데, 에, 젊었을 때처럼만 술 먹고, 일로와 평화, 평화 일로와.
쓰러지거나 그러면은 한 번 무너지면 건강은 참 회복하기 힘든 것 같습니다. 아, 뭐 제가 뭐 애견인분들 시청하는 분들보다 그냥 뭐 잘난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특별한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아, 서로 공감하는 그런 게 있어 갖고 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신축년 이제 설이 지났는데 모든 애견인분들 아, 뭐 담배나 술도 좀 적절히 조절하시고, 아, 뭐 건강생활 하는데 이런 좋은 반려견 한 마리 구했으면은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좀 든든한 그런 게 있습니다. 이제 같이 운동하면서 자신의 건강도 좋아지고, 그래서 조금 이제 반려견은 뭐 살이 주고 이뻐해주고 그러면은 아주 주인이 최고인 줄 알지 않습니까? 네, 요즘에 이제 그 동물보호법이 강화되면서 맹견 키우면은 큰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맹견들이 보험을 안 들으면 의무적으로 보험을 들게 돼 있는데, 보험을 안 들으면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 일차에 적발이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나라의 그, 어, 이 흔히 말하는 진돗개 육지개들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다 피플테리어나 뭐 아키타 이런 게 지금 맹견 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개들이 일로와 평화 일로와 어떻게 악마로 변할지 모릅니다. 이게 보이기는 어, 뭐 일반 애견인들이 보기에는 진돗개 같은데 옛날에 그 과거 투견을 하려고 피플테리어를 많이 혀를 섞어 놨습니다. 이제 그런 개들은 어느 순간에 돌변할지 모릅니다. 이제 만약에 사람을 물거나 해하면은 그 뭐 협의 합의금 얼마 주고 끝날 문제가 아니고 뭐 구속 사태까지 가니까 그것도 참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순수 토종진돗개는 아, 그런 점에서 참 아, 좋은 점이 많은 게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아침에는 그 미세먼지가 많이 꼈는데 지금 하늘도 맑고 쾌청한 것 같습니다. 너무 덥습니다. <laughs> 따뜻하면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아, 왠지 좀 불안한 그런 생각이 듭니다. 평화야, 일로. <laughs> 하나, 평화야, 가자. 여러분들 토요일, 아, 잘 보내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